암송 시편 백삼십일 편 이 절 어머니 품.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. 마음은 쉽게 흔들리고 영혼은 늘 소란스럽다. 젖된 아이는 더 이상 즉각적인 욕구 충족을 위해 울지 않는다. 그는 어머니 품에 안겨있는 것만으로 충분하다. 참된 평온은 소유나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 그분의 품 안에 거하는 데서 비롯된다는 것이다. 주목할 점은 다윗이 내가 내 영혼을 고요하게 했다고 말하는 부분이다. 영혼의 평온은 저절로 찾아오지 않는다. 마음을 가라앉히고 불필요한 욕망의 소음을 줄이는 의지적 선택이 필요하다. 비교와 경쟁에서 벗어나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을 하나님께 맡길 때 비로소 영혼은 고요해진다. 젖된 아이와 같은 평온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다. 그것은 성숙이다. 더 많은 것을 얻어야만 안심하던 상태에서 이제는 하나님 자신을 만족의 근거로 삼는 단계다. 우리는 결핍이 없는 존재가 될 수는 없지만 결핍을 다루는 방식은 바꿀 수 있다. 하나님을 신뢰하는 영혼은 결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. 오늘날 우리는 지나치게 많은 정보와 요구 속에 살고 있다. 그럴수록 더 절실한 것은 고요의 훈련이다. 하루의 시작과 끝에서 하나님 앞에 침묵하며 그분의 품 안에 머무는 시간을 가지는 것. 그 순간 영혼은 젖을 뗀 아이처럼 성숙한 평온을 배우게 된다. 결국 신앙의 성숙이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보다 하나님 자신을 더 소중히 여기는 데 있다. 젖이 아니라 품, 공급이 아니라 공급자. 이 단순하고 깊은 신뢰가 우리 영혼을 자유롭게 한다. 세상은 여전히 요동치지만 하나님 안에서 고요를 선택하는 영혼은 이미 쉼을 누린다. 구독과 좋아요로 암송합시다.